마늘 몸에 좋다고 하루에 몇 통씩 드시나요? 근데요, 그 마늘 잘못 먹으면 독이 됩니다. 오늘은 마늘의 숨겨진 위험성과 많은 분들이 잘못 섭취하고 있는 사례를 알려드릴게요. 좋다고 막 먹었다가 탈난 사람 의외로 많습니다. 먼저 마늘이 왜 건강 식재료로 사랑받는지 간단히 짚고 갈게요. 마늘은 예로부터 천연 항생제라고 불렸습니다. 삼국시대 기록에도 등장할 만큼 우리 식문화에서 아주 오래된 재료죠. 그런데 그냥 향이나 맛 때문만은 아닙니다. 오늘날 과학적으로도 입증된 놀라운 효능들이 꽤 많습니다. 마늘의 대표 성분 바로 알리신입니다. 생마늘을 다지거나 자를 때 생성되는 이 성분은 강력한 살균 항균 효과가 있어서 몸속에 침입한 세균이나 바이러스와 싸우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해 마늘은 우리 몸의 경비병을 키워주는 식품입니다. 특히 마늘을 생으로 썰거나 다질 때 알리신이 활성화되는데 이게 몸속에 들어오면 백혈구를 도와서 병균을 잡는 능력을 높여주는 거예요. 예시로 설명하자면 감기 기운이 있을 때 마늘 먹으면 낫는 경우 경험해 보신 적 있지 않으세요? 이게 면역력 강화 작용 덕분입니다. 장내 유익균도 도와주기 때문에 장 건강에 좋고 이는 전체 면역 체계 강화에도 연결돼요. 마늘을 먹으면 혈액이 더 부드럽게 흐르게 도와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 핵심은 알리신이 혈소판의 뭉침을 막아줘서 혈전이 잘 생기지 않게 해주는 것이죠. 게다가 마늘은 혈관을 살짝 확장시켜주는 작용도 있어서 피가 막히거나 압력이 높아지는 걸 막아줍니다. 즉 고혈압이나 심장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식재료예요. 쉽게 비유하자면 기름때 낀 수도관을 마늘이 살살 뚫어주는 느낌이에요. 꾸준히 먹으면 혈관 속 기름기를 청소해주고 피가 막힘없이 잘 돌도록 도와줘요. 마늘은 암 예방 식품으로도 많이 언급됩니다. 특히 위암, 대장암, 폐암 같은 소화기계 암에 예방 효과가 있다는 연구들이 있어요. 그 이유는 마늘에 들어있는 유황화 합물들이 세포가 비정상적으로 자라지 않게 막고 이미 암세포로 변하려는 세포를 스스로 죽게 만드는 자살 유도 작용을 하기 때문이에요. 쉽게 말하면 마늘은 몸속을 순찰하면서 수상한 세포가 생기면 야, 너 이상해. 없어져. 하고 제거해주는 보안 요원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그리고 마늘은 항산화 작용을 하는 효능이 있는데 이는 녹슬지 않게 막아주는 힘을 뜻합니다.
우리 몸도 시간이 지나면 산화가 되는데요. 산화란 쉽게 말해 세포가 노화되는 과정입니다. 이걸 촉진하는 주범이 바로 활성산소입니다. 마늘에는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세포가 늙거나 상하지 않도록 보호해줘요. 이건 노화 방지뿐 아니라 치매, 당뇨, 암 예방에도 연결돼요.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요. 철이 공기와 닿으면 녹슬죠. 우리 몸도 그런 식으로 산화되는데 마늘은 그런 녹을 막아주는 방청제 같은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마늘은 항균 항바이러스 작용을 하는 천연 살균제로 감염병 예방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박테리아, 곰팡이균, 바이러스, 기생충까지 다양한 병원균을 억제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그만큼 자연이 만든 살균제라고 불릴 만하죠. 과거 사례도 흥미로워요. 유럽에서는 전염병이 돌 때 마늘 목걸이를 하고 다녔어요. 전통적으로 마늘을 음식의 부패 방지제로도 사용했습니다. 요즘은 마늘 추출물이 식품 방부제나 구강세정제에 쓰이기도 해요. 그리고 마늘은 피로회복과 스태미나 강화에 도움을 줘서 몸이 쭉쭉 살아나는 느낌도 줄 수 있습니다. 마늘은 예로부터 정력에 좋다, 기운을 끌어올린다는 민간요법으로도 유명했는데 실제로 그 안에 있는 알리티아민이라는 성분이 비타민 비원의 흡수를 도와서 몸의 에너지를 빠르게 공급해줍니다. 또 혈액순환이 잘 되니까 산소와 영양 공급도 원활해지고요. 이게 바로 피로회복, 근지구력 향상, 활력 강화에 연결되는 거예요. 마늘이 특히 운동선수나 과로한 직장인에게 좋은 이유도 있습니다. 마늘은 에너지가 빨리 공급되고 노폐물이 빨리 배출되니까 몸이 가뿐해지는 느낌이 들 수밖에 없죠. 이렇게만 보면 마늘은 그야말로 만능 식재료죠. 그런데 이 좋은 마늘이 잘못 먹었을 때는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냥 많이 먹으면 좋은 거 아닌가요? 아니죠. 몸 상태나 먹는 방식에 따라 위장 장애부터 빈혈, 피부 화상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마늘의 알리신은 강력한 살균력이 있는 대신 위 점막의 자극도 아주 강합니다. 특히 공복에 생마늘을 먹는 것 위험합니다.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속이 쓰리고 더부룩하고 트림과 가스가 심해집니다. 위염, 역류성 식도염 있는 사람은 악화될 수 있고요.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 있는 경우 마늘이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공복에 마늘 생으로 먹는 습관 오늘부터 끊으셔야 할지도 몰라요. 또 하나 민간요법 중에 생마늘을 피부에 붙이는 방법이 있는데 이건 절대 피해야 합니다.
또 마늘에는 강한 자극성 성분이 있어서 피부 조직을 손상시킬 수 있어요. 여드름 치료한다며 생마늘 붙였다가 피부가 빨갛게 헐어버린 실제 사례가 있습니다. 피부에 수포 물집, 심한 자극성 접촉 피부염 발생시킬 수도 있고요. 이렇듯 생마늘은 피부의 약이 아니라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또 마늘은 항산화 효과도 있지만 지나치게 많이 섭취하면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어요. 특히 고용량 마늘 보충제를 장기 복용하는 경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설명해보면 알리신이 장에서 철분을 흡수하는 과정에 영향을 주는데 고용량 마늘 보충제는 알리신의 철분 흡수를 방해해서 철분 결핍성 빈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성 채식 위주 식단, 철분 부족 체질은 주의하셔야 해요. 마늘 많이 먹는데도 자꾸 어지럽고 숨이 차다. 한번 빈혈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마늘은 혈액을 묽게 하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수술 예정이거나 혈액응고 억제제를 복용 중인 사람은 부작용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이유는 알리신이 혈소판 응집을 억제해서 출혈 시간이 증가되면 수술 중 과다 출혈 위험이 생기는데, 따라서 와파린, 아스피린 등 복용자와 병용 시 위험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 수술 전에는 반드시 마늘이나 마늘 보충제 복용을 중단해야 한다는 병원 지침도 있어요. 드물지만 마늘 알레르기를 가진 사람도 있습니다. 이 경우 마늘 섭취 후 입술 부음, 입안 따가움, 가려움증 등이 나타날 수 있어요. 심하면 호흡 곤란까지 갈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생마늘 들어간 음식 먹고 입술이 붓고 숨이 가빠져 응급실행 사례도 있고요. 피부 두드러기, 위장 장애 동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평소에 마늘 먹고 몸이 불편했던 적이 있다면 한 번쯤 알레르기 테스트를 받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럼 마늘은 어떻게 먹는 게 좋은가요? 생으로 먹으면 효과는 강하지만 자극도 강하기 때문에 효과를 약간 줄이더라도 위장에 부담이 없도록 익혀서 먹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정리하자면 마늘을 다져서 기름에 볶거나 조림, 찜 요리에 넣는 방식이 가장 이상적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마늘을 어떻게 먹어야 가장 건강하게, 안전하게 즐길 수 있을까요? 섭취 권장량. 생마늘은 하루 한 개에서 두 쪽 이하. 익힌 마늘은 하루 두 개에서 세 쪽. 마늘즙, 마늘 환 등 보충제는 제품별 권장량을 준수. 좋은 조리법. 기름에 볶아 알리신 소실 최소화하고 다진 마늘은 썰고 십 분 후 사용해서 알리신 생성 충분히 되도록 합니다. 껍질채 찐 마늘은 단맛 영양 모두 살아있어서 그 자체로도 좋아요.
이렇게 마늘은 잘 먹으면 약, 잘못 먹으면 독입니다. 당신의 건강을 지켜줄 이 매운 친구 이제 제대로 알고 먹어볼까요?